안녕하세요. 마음치료사 제이슨입니다. 요즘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오가는 질문 중에 하나, 혹시 MBTI가 뭐예요? 어떤 모임에서는 MBTI부터 물어보고 연애 시작 전에 T야 F야부터 확인하는 경우도 많죠. 사람들은 늘 나 자신과 내 옆 사람을 알고 싶어 합니다. MBTI는 그걸 조금 더 쉽게 설명해주는 언어처럼 느껴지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시리즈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MBTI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닙니다. 사람을 구분하는 기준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작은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MBTI란 네 가지의 성향 지표를 조합해서 총 16가지의 성격 유형으로 사람의 성향을 설명하는 도구입니다. 그 네 가지 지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외향 E와 내향 I. 에너지를 어디서 충전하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외향형 E는 사람들과 있을 때 힘이 나고 내향형 I는 혼자 있을 때 회복됩니다. 두 번째, 감각 S와 직관 N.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입니다. 감각형 S는 지금 눈에 보이는 것, 현실에 집중하고 직관형 N은 보이지 않는 흐름이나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세 번째, 사고 T와 감정 F, 결정을 내리는 기준입니다. 사고형 T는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감정형 F는 사람의 기분과 상황을 고려하죠. 마지막 판단 J와 인식 P, 삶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판단형 J는 계획을 세우는 것을 선호하고 인식형 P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움직입니다. 이 네 가지 축이 조합되어 INFP, ESTJ, ENFP 같은 유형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MBTI는 성격의 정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을 규정하는 진단도 아니고요. MBTI는 말하자면 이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반응할 가능성이 있어요 라는 성향의 힌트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사람이 말이 없다고 해서 저 사람 나 싫어하나? 라고 느낄 수 있죠. 그런데 그 사람이 INFP라면 그건 단지 혼자 감정을 정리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해 없이 보면 오해가 되고 이해하고 보면 배려가 됩니다. 그래서 MBTI는 관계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누구와도 똑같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감정을 다루는 방식도 다르니까요. MBTI는 상대의 성향을 미리 알려주는 이런 작은 사용 설명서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MBTI를 알게 되면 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기보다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라고 한 걸음 물러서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오랫동안 심리상담을 해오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저 이해받고 싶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그럼 나는 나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MBTI는 나를 돌아보게 해주고 타인을 바라보는 시선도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 MBTI 심리분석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 그 다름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MBTI는 숫자나 진단으로 사람을 구분하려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 사람의 모든 성격을 말해주는 것도 아니죠. 그저 누군가의 반응을 조금 더 따뜻하게 이해할 수 있는 작은 힌트일 뿐입니다. 관계란 결국 서로의 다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이기도 하니까요. MBTI가 당신이 누군가를 이해하고 싶은 순간에 살짝 마음을 기울일 수 있는 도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편부터는 각 MBTI 유형에 담긴 감정과 내면, 그리고 관계 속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볼까 합니다. 혹시 궁금한 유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마음치료사 제이슨이었습니다.